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첫 발이로는 싱크대 교체 왔습니다. 야, 더 올려. 아들, 더 올리라고. 요즘 요 아들 가르친다고 같이 다니는데 우리 아들이요 아직 운전이 미숙하네. <laughs> 여기요 하단을 열어놨는데 어떤 어르신이 성격이 대단하신 분이네. 손도 못 대게 하네. 이걸 치워야 여기가 차 통행도 되고 그러는데 도로는 십상 넓은데 날려서기로 지금 여기요 오 층인데 앞잡기 내리고 그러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또 첫발이 해봅니다.